적배 다운.
에브대포 안 맞았다. 예전 보는 중.
사박 다운.
나이스. 이건 에브대포 에브대포 나이스.
길 다운.
에방인 해도 되나 이거?
음, 해도 돼.
에방인 했어요 이거.
센쇼클, 센쇼클. 나머지 B방 같은데 내리막클.
에, 에브대 낚시 나이스.
빗길, 빗길. 얘 B방이다.
에방인데 이러면? 형 내가 몸 대줄게.
B롱.
나이스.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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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삼박, B방 삼박. 피백이야, 피백.
안 갈게 안 가, 어, 안 갈게 안 갈게.
B롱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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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롱길 뛰었어.
나왔어.
B 뛰었어. B 냈어. B 오른쪽. B 오른쪽 낚시, 오른쪽.
가져가.
나이스. 가자, 가자.
형 뭔데 뭐 했어?
거의 다운.
나이스. 나이스. 막 없어질 때쯤 넘어가서 베스나랑 베스나 페피. 아, 에스나는
에이쇼 다운. 에이쇼 자자 다운. 터널. 아, 터널, 터널 박스.
오늘 박스랑 하나 안 보여.
하나 쌍문 쪽 조심. 신전이나.
나 애쇼 까는 거 알아줄 수 있어.
쌍문.
상관 상관.
야, 따! 아, 와, 거길. 에이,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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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공.
씨발, 아.
나이스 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냥 안 갔어 아직. 하나 갔는데?
야, 하나, 하나 패스인데? 센 다운.
나이스.
B 하나야, 가자.
이 모여봐. 패스 가줄게.
나 피 대기 중. 나 혼자 갈게, 나 혼자 갈게.
익나.
왔어? 너 일 층까지 오는 거 갈게.
B롱 열어줘, 목욕탕.
야 울베 뭐야? 야 쌍문 질렀나봐. 이게 없나봐.
아니야, 아니야. 나, 내가 쌍문 보고 있었는데?
아니야 쌍문이 아니고 벙 아, 질렀나봐 삐로.
내가, 내가 쌍문 보고 있었어.
야, 비 없는데?
야, 근데 서풍이.
B가 B로 질러서 랩전으로 온 거야 이거.
따, 따, 따. 야, 서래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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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B로 가지고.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내려 가야 돼, 내려 가야 돼.
피!
아, 씨발.
미션 성공.
미야.
레드팀 승리.
연승 좋다.
이 안에 맨 폭 맞았다. 맨 피 칠십. 어깨 스나, 어깨 스나. 어깨 스나야, 어깨 스나.
오미리 오미리.
로비 다운이다. 나이스. 에이, B 안 가도 돼, 형들.
A 먹었어, A 먹었어. A 클리어.
A 갈게. 어 뭐야, 역, 역관 탔다 역관. 미안해 셋이야. 역관 탔어. 그리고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로비 몰라. 로비 나오는 거 봐야 돼.
어, 로비 볼게.
나 관계 가는 중. 관계 뒤치가고 있어.
어.
당구장이 반지야, 반지야.
두 명이래.
당구장 반지야, 당구장이 반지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랑.
아, 로비까지. 아,
어 나왔어.
반지하에, 반지하, 오케이.
리벤지 샷. 레드팀 승리.
안 무서워.
막
어, 없어도 돼.
더 써, 더 써, 더 써, 더 써.
야시.
삐 하나 있어.
리벤지 샷.
야시 다운.
언더 필이야.
삐 살아있어. 삐 하나 있어. 삐 하나 있어.
큰창, 큰창. 다운.
더 써, 더 써.
캐리는 내가 해주는데 왜 너희들끼리 싸우냐.
나간다. 우리 한다 우리 한다 우리 한다 우리 한다 우리 한다 우리 한다 우리 한다. 비에프씨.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완전히 풀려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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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 느리긴데 그냥 싸울게 한번. 끌, 시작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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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끌.
하나 다운.
형이 잡을게, 형이 잡을게.
미션 성공.
아, 이승만 하면 돼.
뭐가 좋다.
살부, 맨디.
안녕하세요.
베란다 다운.
선물이야.
자, X 없다는데?
김동민 컷.
맞아, 이게 나 뭐 먹고 싸워?
에이구, 에이구, 다운.
이런 계속 클이야.
천마기까지 클. 에이롱 클.
나 삐롱 한번
아, 폭 넣어줄까, 폭 넣어줄까?
에이롱 클. 에이롱 클. 에이롱 클.
이게고 하나.
에이롱 베란다 왼쪽.
아, 아, 형, 형, 뭐야, 삐롱. 아, 형, 삐롱으로 안 봐줘. 야, 삐개 말해,
베란다 왼쪽
미야, 다 죽,
필.
있어?
다 죽어.
베란다 기구 있어. 베란다 기구.
야, 삐개 말해,
깨웠어.
아, 애기고 애기고.
필이야.
계산 계산.
야, 라플 필.
계산이다.
야, 스나가 필, 스나가 필, 스나가 필. 필했다, 대삼에서.
아, 강건에서 피보는.
피카도 피칠십.
그래, 나 쌀적. 삐, 나 쌀적이야.
피고 아래 있다.
기다려봐. 삐기거리 잡아줄게.
야, 라플 나온 거 다운.
피오십 필.
쌀포대. 다운.
쇼빵 조심.
야, 피, 피고빵, 피고빵, 아이, 씨발, 뭐내 피오십.
롱길 롱길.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나이스 포뇨.
미션 성공.
아,
블루팀 승리.
안 들어. 저 사람 요즘이 많이 하고.
다운.
피셔 조심.
내가 할 테니까 제발 오는 것만 봐줘. 내가 작업 줄게, 그냥. 매점 안 해. 다운.
매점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이거.
매점 반샷.
리벤지 샷.
에이, 잘해.
B 전진 없어. A 다 갖고
에이, 다운. 에이, 뚫었어.
아, B 쪽 어, B 쪽 얘 B 쪽 보는 중이네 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설 중, A설 중.
아, 야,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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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미션 성공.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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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뒀어, 가뒀어, 가뒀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알겠어.
오더에서 캐리했다.